현지직발송 전남완도 작두콩. 구매문에 010-7135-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상품. 산지직발송 전남완도 작두콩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일을 해주셨습니다. 전남완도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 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7월 말경 수확한 작두콩이에요. 완도 친정엄마가 직접 심고 썰고 말려서 방앗간에서 볶았어요. 비염, 호흡기 질환, 기관지에 좋고 감기 예방에 좋아요. 믿고 드실 수 있는 작두콩입니다. 판매 가격 택비 포함 18,000원입니다. 산지 직발송 전남 완도 작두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135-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뒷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